프로 서비스 실시간 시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확인하셔서 많은 어, 서비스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멤버십 전용 게시글에 텔레그램방 링크를 올려드렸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인베이스닷컴 프로 할인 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주식 투자를 하시는데 그냥 투자를 하시기보다 이러한 투자 플랫폼, 정보 플랫폼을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우 든든하게 세세히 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번에 인베이스닷컴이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하게 되면서 네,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어, 인베이스닷컴 함께 협업하고 있는 링크 통해서 구매하신다라고 하면은 최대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다고 하니 한 달에 만 원도 안 되는 금액, 이만 오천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적절히 네, 혜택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인 빅테크 사 같은 경우는 이십오 점 육으로 가장 낮은 저평가 영역 메타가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아리스 같은 경우는 현재 마소가 가장 낮은 과매도권을 형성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네, 에프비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십 분할까지 네, 매매를 하고 현재는 버티고 있는 상황이다. FNGU, 유에스디 네, 현재는 오 회차 매수했고요. 육 회차는 월요일날 매수 들어갈 계획이다. 현재 음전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진행되고 있어서 아주 마음 편하게 월요일날 매수 들어갈 예정입니다. 계좌 상황 거치 내용 한번 보시면 네, 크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현재 메타 같은 경우는 다행히 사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유빅스 네, 손절하게 되었고요. 엔비디아 네, 어, 금요일날 엄청난 극도 공포 순간에서 엔비디아를, 엔비디아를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 집중적으로 매수해 들어갔다라는 점 참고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행히 운이 좋게도 오 점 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네, 비중 보시죠. 주식이 칠십 퍼센트, 현금이 삼십 퍼센트로 칠 대 삼 정도 비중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우 보시죠. 전체적으로 네, 조금 상황이 불안한 느낌이에요. 다우가 그래도 이 음봉의 윗, 밑선을 지켜주고 위로 좀 회복을 해준 모습입니다. 어, 제가 내용을 한번 다 봤었는데 다우와 QQQ, 네, 전체적으로 스파이, 어, 이 음봉을 잉태하고 빠르게 이 장대 음봉 영역을 중간선 돌파해주고 윗선 부근으로 빨리 올라와 주는 것이 현재로서 매우 중요한 모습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다우 같은 경우는 여기 사백육십이 달러 중간선과 오일선을 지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돌파를 하면서 잉태하고 위에 육십일 선, 오십일 선 돌파를 해주게 되면서 장대 음봉의 이 윗선까지도 사백육십육 달러까지도 올라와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도 거래량이 그래도 적지 않은 상태에서 올라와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긴장의 끈, 계속 극도 공포의 분위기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월봉, 네, 월봉이 조금 그래요. 네, 계속 상단에서 저항받았었던 영역에 거의 음봉이 좀 길게 출현되는 모습이 이번 주에 그리고 삼 일, 네, 그리고 이십칠 일 날 조기 폐장 이렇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네, 금요일 날 조기 폐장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번 주에 사 점 오 개, 오 거래일 정도 네, 사 거래일 정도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주봉 형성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파이도 동일한 흐름이에요. 이렇게 하락 장악형을 길게 마무리된다, 음봉이 더 꽉 채워서 마무리되고 오일선 이탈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매우 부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은 매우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공통적으로 이 장대 음봉의 밑선을 지켜줬고 위로 올라왔다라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이겠지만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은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오일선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육백육십삼 달러 중간선을 돌파해주는 것이 현재 스파이에게 매우 중요하다. 동일한 흐름으로 큐큐도 비슷하죠. 다행히 큐큐큐가 이 음봉의 밑선을 지켜주게 되면서 올라오긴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긴장이 끄는 놓치긴 이르다. 이 중간선과 오일선을 먼저 안착을 해주는 것이, 잉태를 하고 올라와주는 것이 큐큐큐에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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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그러한 역할이 엔비디아의 무빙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따라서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백팔십오 달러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백이십일 선 오백칠십팔 달러 좀 지지를 받은 걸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현재는 매우 매우 아슬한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물대가 중간에 생각보다 없어서 네, 여기 오백팔십오 달러, 오백팔십삼 달러 지켜주고 이백, 백이십일 선 지켜주는 게 중요한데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오백칠십 라인까지도 좀 추가적인 하락 여력은 좀 보여질 것 같고요. 어, 엔비디아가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나오는 것이 현재 시장에 매우 중요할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주봉도 보시면 이십일 선, 이십일 선, 네, 이십 주선이죠. 이십 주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와 주는 것이 현재 이번 주봉 형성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조금이라도 이 음봉의 중간선 위래도 오백구십팔 달러까지는 좀 올라와 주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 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정말 예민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한 가지 제가 걱정되는 게 네, 공매도가 칠십사 퍼센트로 높게 나왔어요. 네, 공매도가 어, 사 일 연속 칠십 퍼센트 높게 나왔다가 한 번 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칠십 퍼센트 이상 나왔다라는 건에서 매우 어, 좀 조심할 필요성은 있다. 아직 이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 긴장의 끈 갖고 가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 극한의 공포를 주고 올라왔지만 그래도 현재는 아슬아슬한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이 음봉, 네, 음봉의 밑선을 지켜주고 올라와 주는 것, 이백칠십일 달러 그 전에 음봉의 밑선도 올라와 주고 오일선 위로 안착을 해주는 것이 이번 주에 가장 최적의 모습이 돼야 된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에프엔지에스 같은 경우는 백이십일 선과 육십칠 달러, 최근에 저항과 지지가 많았었던 육십칠 달러 부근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 모습들, 중간에 매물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쉽게 밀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지의 저항이 많았었던 육십칠 달러에서 백이십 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이 음봉을 지켜주고 위로 올라왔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일 수 있겠다. 그러나 현재 네, 이 하락 추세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상승을 하더라도 맞고 떨어지는 이 가능성도 계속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추세 하단에 더 나온다고 하면은 월요일날 저는 에프엔지유와 유에스디 원칙대로 매수할 생각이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지금 지수가 전체적으로 공통적인 게 이 장대 음봉의 밑선을 지켜주면서 오일선을 안착을 해주고 중간선 위로 올라와 주는 것이 현재 잉태를 해주는 것이 현재 공통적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포인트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프엔지에스도 이십 월, 이십 주선 지켜주는 것, 그리고 이 양봉의 윗선 육십팔 달러 지켜주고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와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모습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나 월봉상 보시면은 지금 네, 하락 장악이 길게 연출이 되고 있죠. 어, 지금 월요일 시작하면은 이번 주에 어, 월봉도 형성되고 주봉과 일봉이 동시에 형성되기 때문에 십일월 달 전체적으로 월봉 형성이 매우 중요할 수 있겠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지수가 월봉의 하락장을 길게 나왔을 경우에 정말 하락하는 경우가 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계속 걱정이 되고 있어요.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현재 지금 중요한 키워드가 금리 인하죠. 금리 인하 여부에 따라서 과연 트럼프가 자신의 어, 정권의 경제를 살렸다라는 걸 지표로 주식이 나타내고 있는데, 트럼프가 인위적으로 나서서 쉽게 말하면 트럼프 리딩으로 올려줄 것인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트럼프가 나서야 될 때가 어, 바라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다행히 이번 주에는 연준 어, 위원들이 연설이 많이 없어서 좀 조용한 상태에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네, 맞죠. 구월달, 시월달에 조정이 없이 올라간 이 부작용이 네, 십일월달에 지금 삼 주째 이어지고 있다. 이 정도 좀 이해를 하시면서 어느 정도 인정하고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보이시죠? 지금 시장의 키는 엔비디아가 많이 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엔비디아를 금요일날 거치식으로 좀 집중적으로 매수했던 자리가 여기 백이십일 선, 네, 백칠십사 달러, 네, 백칠십오 달러 부근에서 집중적으로 좀 매수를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했던 이유는 최대 매물대 거의 마지노선이고 공포스러웠기 때문에 어, 조금 네, 좀 매수를 들어갔어요. 그래도 아랫꼬리를 만들게 되면서 위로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장대 음봉의 밑선 백팔십 달러 위로 올라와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최대 매물대를 벗어나고 올라와주는 것이 매우 매우, 어, 엔비디아가 시장을 올리려는, 어, 전체적인 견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또한 여기 이십월선, 이십일선, 이십 주선을 지켜주고 이렇게 양봉을 그리면서 조금 버텨주려는 의지가 보여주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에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런 이유가 매물대도 보시면은 이렇게 최대 매물대 딱 이십 주선과 걸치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주고 백팔십 달러 위로 회복을 해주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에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메타 한번 보시죠. 메타가 그래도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먼저 떨어졌고 잘 버텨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 주봉도 보시면 여기 아랫꼬리가 살짝 만들어지게 되면서 이십이 년도부터 주어졌었던 추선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스토케스로도 우물을 만들면서 현재 그 바닥을 딛고 우물을 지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어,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죠. 애플. 애플도 이 주봉상 봤을 때 네, 이십 년도 삼월에 주어졌었던 추세선 하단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어느 정도 신뢰성 있는 부분들이다. 조금 시간을 갖고 인내하면 어느 정도 시간을 어, 수익률을 안겨다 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동일한 흐름이 메타에게 좀 전개될 수 있어서 어, 좀 가지고 있는 물량 십 차까지 가지고 있는 물량 계속 버텨볼 생각이다 라고 좀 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네, 여기 구름대, 이 얇은 구름대 일목구면표를 지지받아주고 올라와주고 이 우물을 벗어나는 것이 현재 주봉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봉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이 달러를 네 번 터치를 하고 상대적으로 지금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stochastic slow와 알에스아이도 보시면 보조지표 관점으로 보시면 알에스아이 같은 거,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현재 매수 신호로 K값과 네, 이 시그널과 골든이 나온 모습들과 stochastic slow도 K값과 D값이 우물을 벗어나고 골든이 나오려는 이 가능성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메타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이 눌리고 힘이 빠질 때 이쪽으로 순환으로 조금 균형을 맞춰서 어, 돈이 들어올 가능성 좀 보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 현재 오백팔십이 달러가 지켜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생각보다 여기 중간에 매물이 많이 비어 있습니다. 어, 여기 이탈된다, 오백팔십이 달러 이탈되고 오백칠십일까지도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중간에 매물대가 생각보다 많이 없기 때문에 정말로 이러면 안 되겠지만 오백삼십육 달러까지는 진짜 여력도 보여줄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연 어, 큰 손들, 이 마켓 메이커들은 이 메타를 어떤 식으로 다룰지 이 부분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는 아, 거의 다 온 느낌은 좀 있는데 이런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다행히 최대 매물대가 위에 많이 없고 아래로 많이 깔려 있어서 좀 지지받고 호재와 함께 아니면 어, 큰 손들의 이 큰 매수량으로 올려준다라고 하면은 개인들이 못 잡았기 때문에 어, 조금은 좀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 위에 좀 매물이 또 많이 없어서 올라갈 가능성도 어, 보일 수 있겠다. 좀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 매물대만 좀 버티고 소화하고 올라가는 것이 현재 메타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고요. 조금 더 긴 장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상 팔십팔 달러 그었던 추세에서 쭉 그어 봤을 때 좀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인 것 같고요. 그리고 보조지표 관점으로 보시면 팔십팔 달러, 백 달러대 미만의 알에스아이 그 수준에 지금 그 수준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무섭더라도 좀 버텨볼만 하다라고 계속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지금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중기적으로 어, 한 달 뒤라도 어, 과연 메타가 지금 순간이 무섭을 수는 있겠지만 한 달 뒤로는 어떤 수익률을 줄 수 있을지 이러한 좀 기대감도 좀 가져볼만 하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월봉도 보시면 현재 메타가 이십일선 근처에서는 좀 지지를 받고 올라갔었던 모습이었었는데 십일월 달 메타에게 매우 중요한 거는 여기 이십일선 위로 회복을 해주는 것입니다. 현재 이십일선은 육백이 달러입니다. 네, 오백구십사 달러, 육백이 달러 조금 더 힘을 내줘서 육백 달러 안착하고 이십일선 위로 아랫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이 중간선 부근까지 올라와주는 것.
중간선까지는 좀 욕심일 것 같고요. 이십월선 위로 육백삼 달러라든지 육백사 달러라든지 아랫꼬리를 조금 만들면서 마무리되는 것이 십일월 메타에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애플 한번 보시면 다행히 애플은 네, 이 추세 하단이 이탈되지 않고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어, 지금 애플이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워낙 지금 에이아이 버블이라든지 시장이 되게 혼란스러운 순간에 타서 애플이 현재는 돈을 써서 장대 양봉 갭을 띄운 이 장대 양봉 중간선과 밑선이 훼손되지 않고 중간선을 지켜주고 위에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현재 매물대 관점도 보시면 최대 매물대를 소화하고 지지를 받는 모습들이 매우 긍정적이고, 꼭 여기 네, 제가 동그라미 친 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이 양봉이 훼손되지 않는 것이 현재 애플을 바라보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선 하단 부근에 다시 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일론 머스크 매수했었던 평단가 부근에선 좀 단, 반등이 나오고 좀 지지받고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어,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추세선 하단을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추세선 하단 부근은 바로 일론 머스크가 매수했었던 그 평단가 부근이기 때문에 어, 꼭 지켜줘야 되는 자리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 삼백팔십구 달러를 계속 터치를 하고 추세선 하단까지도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중간에 매물대가 많이 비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 여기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이 아래 네, 삼백오십일 라인까지도 삼백오십이 라인까지도 추가적인 하락 여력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중간에 매물이 이탈되지 않는 것, 꼭 여기 삼백팔십구 달러, 삼백구십 달러를 추세선 하단과 지켜주는 것이 현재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 근데 걱정되는 게 거래량은 좀 나, 나오는 것 같아요. 거래량이 초반에는 적게 나오다가 중반 후반대에 갑자기 들어오게 되면서 현재 평균적으로 거래량이 한 구천만 주, 팔천만 주 정도 나오는데 음봉이 형성되고 거래량이 크게 동반된다. 즉 매도세가 많이 발생되고 거래량이 많이 발생됐다 해서 마무리되면은 매우 부정적으로 좀 보여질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양봉으로 끝나면서 거래량이 일억 주 가까이 들어온다라는 이 관점이 현재 테슬라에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추세선 하단과 일론 머스크가 매수했던 평단가 삼백팔십구 달러 지켜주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하고 이 오일선 위로 안착을 해주는 것이 현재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장중에 좀 오일선을 좀 돌파하려는 시도는 계속 있었습니다. 좀 가려고 하면은 전체적인 장 분위기가 무너지다 보니까 테슬라가 좀 눈치를 보고 어 좀 손쉽게 못 가는 좀 그림도 좀 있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고, 주봉 같은 경우는 네, 주봉도 추세선 하단 지켜주는 것, 과연 이번 주 주봉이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어요. 주봉 이번 주에도 짧기 때문에 추세선 하단을 지켜주고 삼백구십일 달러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와 주는 것, 이 양봉의 윗선 위래도 삼백구십육, 사백 달러 근처에도 마무리되는 것이 현재 주봉에게 매우 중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시장 분위기 빠르게 보시면 빅스가 이십삼 점 사이, 십일 퍼센트 빠진 모습이고 공포탐이 현재 극도 공포 십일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에도 계속 극도 공포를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금리 인하를 두고 트럼프와 연준 간의 대립관계가 형성이 되면서 현재는 남은 과제는 금리 인하가 첫 번째로 네, 거의 어, 이번 연도 마무리 피날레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지금 연준 발언 중에서 윌리엄이 금요일날 긍정적인 소식이 하나 있었죠. 단기적으로 금리 인하할 수 있다라는 금리에 대해서 좀 비둘기적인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 정말 답답할 것 같아요. 네, 금리 인하는 정해진 것 같은데 그 중간에 과정이 정말 순탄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연준 의장을 파월이 아니라 이제 윌리엄이나 해셋 둘 중 하나로 좀 후보지가 될 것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전에 어, 바뀐다고 하니 이제 한 달 정도 어, 좀 남은 상황입니다. 그동안에는 금리 인하 전과 그 이후로는 시장이 계속 극도 공포, 공포감이 이어질 가능성 높다. 금리 인하 쪽으로 나오는 것이 시장이 이렇게 반응이 할 가능성 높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네, 트럼프 정부에서 에이치 이백 칩 중국 판매 내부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에서 월요일 날 좀 긍정적으로 반응한다라고 하면은 백팔십 달러 위로 지지받고 이번 주 올라가는 걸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 같은 경우는 사용자 개인정보 침해 소송에 이천육백억 정도 합의했다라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그래도 지금 메타가 그 라인에서 잘 버텨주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었다. 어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메타가 에스엔에스 전체적으로 꽉 쥐고 있는 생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미나이, 구글 제미나이, 테슬라 그록 각각의 어, 빅테크들이 각자만의 에이아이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 스레드에서 발생되는 하루에 수천, 수만 개의 내용을 가지고 그 플랫폼에 맞는 에이아이 기술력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매우 어, 좀 더욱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뭐 메타 인지, 뭐 메타 인지 인공지능 이런 네, 메타 에이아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해서 경쟁력이 좀 갖췄으면 좋겠다. 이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주말 동안에 나온 소식 보시면 트럼프 법원 판결 전에 관세 철폐 준비 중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관세 인하에 대해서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렇게 좀 호재로 적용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증시는 트럼프가 인위적으로 올릴 가능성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러나 한 가지 걱정인 게 셧다운 동안에 쌓였었던 고용과 물가 데이터 발표가 계속 delay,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연준 위원들은 이 데이터를 어느 정도 보고 발언을 하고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이러한 불확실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변동성이 계속 극심해지고 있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경제 데이터가 나오지 않으니 연준의 입에 시장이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시장이 좀 호전적으로 가려면 금리 인하 쪽으로 매파적인 아닌 비둘기적으로 이렇게 입장이 나오는 것이 현재 시장을 살릴 분위기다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새벽에 또 주말이 있었어요. 트럼프와 파월 발언을 보면 파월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현재 금이다, 금과 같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지금 좀 비트코인이 이 퍼센트 이상 반등이 있는 걸 좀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위켄 나스닥 같은 경우도 영 점 삼사 퍼센트 이러한 반등세가 있는 흐름이에요. 이러한 분위기가 월요일날 적용된다는 화면은 조금은 기술적 반등이라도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트럼프 대통령도 연준 십이월에는 금리를 대폭 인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압박감을 주면서 베센트 장관 금리 인하 안 하면 너도 잘린다라는 이러한 심리적 압박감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에는 좀 트럼프가 조금 증시를 이끌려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네, 파월과 어, 트럼프 간의 신경전이 계속 이어지면서 시장은 극도 공포의 분위기가 연속성 가능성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주요 종목 공매도 보시면 현재 반도체가 칠십사 퍼센트가 조금 찝찝합니다. 아직까지는 긴장을 놓치긴 아직 이르고 극심한 공포 계속 이어질 가능성 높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부자 매도 상황 보시면 메타 십팔 일날 만 이천 주 정도 좀 매도세가 있었고, 구글이 구 일날 삼만 이천 주 정도 매도세가 있었다. 이 정도 파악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서학개미분들 순매수 결제 일 등 구글, 이 등 엔비디아, 삼 등 테슬라. 어우, 구글이 인기가 많아졌고, 매도 결제 일 등 쏙슬, 이 등 엔비디아, 삼 등 엔비디엘. 엔비디아 위주로 좀 공포감에 많이 매도가 있었네요. 어, 저는 좀 샀는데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키움전사분들 순매수 결제 보시면은 엔비디아, 그리고 쏙슬, 구글, 매도 결제 쏙슬, 그리고 삭스, 그리고 삼 등 엔비디아 이렇게 매매가 있었습니다. 다음 흐름 보시죠. 셧다운 이후에 고용과 물가 발표 중요하고요. 금리 인하 결정할 것 같고요. 방향성, 연준 위원들 연설들 추가 금리 인하 하느냐 안 하느냐, 앞으로 이러한 극심한 공포, 실망감 발생될 가능성 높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이 빨리 심리가 회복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지금 보면 시즌이 종료됐다라는 내용 정말 나옵니다. 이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의 심리가 좀 회복이 돼야 나스닥에서도 긍정적인 심리가 적용될 가능성 높다라고 현재는 보고 있어요. 이번 주 증시 일정 매우 단순합니다. 목요일날 추수감사절 휴장될 것 같고, 금요일에는 네, 조기 폐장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네, 화요일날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나오는 것, 수요일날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나오는 것이 현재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스파이와 큐큐큐 거래량이 사월 이후 최고 수준으로 나온 상황이 발생이 되었어요. 사월 칠일날 극도공포 사였고 십일월 이십일날 극도공포 십일이었지만 그 전에 장중에 구, 이렇게 팔, 칠 이렇게 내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이 나오고 반등세가 있었던 순간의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 거의 바닥 부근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게 되었고 V자 반등으로 좀 상승세가 있었다라는 부분들인데, 이러한 흐름이 스파이나 큐큐큐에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어느 정도는 좀 통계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금리에 대해서 결정하고 이야기하는데 시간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구월과 시월에 조정 없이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십일월 셋째 주, 넷째 주 불확실성이 크고 현재는 계속 극도 공포로 투자자들을 괴롭게 할 가능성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현금 있으신 분들은 좀 분할로 천천히 대응하시는 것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사월 때 놓치신 분들은 칠 개월 기다렸기 때문에 어, 이때도 놓치면 또 몇 개월 기다릴 수 있을지 몰라서 조금씩 분할로 대응하시는 것이 좀 여유롭게 하실 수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서 어, 마음의 준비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래서 지금 극도공포가 정말 오랜만에 왔고요. 소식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하루에 수천 개, 네, 제가 내용 다 보고 있는데 어, 저도 머리가 너무 아프지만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서 필요한 것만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통해서 프로 서비스 실시간 시황 전달드리고 있어요. 혼자 하신 거나 아무런 대책 없이 하시면 정말 괴로우실 겁니다. 정말 사면은 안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력을 키우고 투자의 방향성을 정해드리기 위해서는 제가 어, 저희 가족분들에게 좀 특별히 좀 신경 쓰고 있다. 이 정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관심 있으신 분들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